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으로 매일 성경 말씀 묵상 나눕니다. 서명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하가랴의 아들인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스라야와 아사랴와 예레미야와 바스훌과 아마랴와 말기야와 핫투스와 스바냐와 말룩과 하림과 므레못과 오바댜와 다니엘과 긴느돈과 바룩과 므술람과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시야와 빌게와 스마야는 제사장이다. 레위 사람으로는 아사냐의 아들인 예수아와 헤나닷 자손인 빈누이와 갓미엘과 그들의 동료 스바냐와 호디야와 그리다와 블라야와 하난과 미가와 르홉과 하사뱌와 삭굴과 세레뱌와 스바냐와 호디야와 바니와 브니누가 있다. 백성의 지도자로는 바로스와 바핫 모압과 엘람과 삿두와 바니와 분니와 아스갓과 베베와 아도니야와 비그왜와 아딘과 아델과 히스기야와 앗술과 호디야와 하숨과 베세와 하립과 아나돗과 노베와 막비아스와 므술람과 헤실과 므세사벨과 사독과 야뚜아와 블라댜와 하난과 아나야와 호세아와 하냐냐와 하숩과 할르헤스와 빌하와 소백과 르훔과 하삽나와 마아세야와 아히야와 하난과 아난과 말룩과 하림과 바아나가 있다. 이 밖에 나머지 백성 곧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성전 마기꾼과 주님의 율법을 따르려고 그 땅의 여러 백성과 인연을 끊은 모든 이들과 그 아내들과 그들의 아들 딸들과 알아들을 만한 어, 지식이 있는 이들 모두가 귀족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전하여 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로 하고 우리 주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에 복종하기로 하였으며 그것을 어기면 저주를 받아도 좋다고 다음과 같이 맹세하였다. 우리는 딸을 이 땅의 백성과 결혼시키지 않는다. 우리는 아들을 그들의 딸과 결혼시키지 않는다. 이 땅의 백성이 안식일에 물건이나 어떤 곡식을 내다가 팔더라도 안식일에나 성일에는 우리가 사지 않는다. 일곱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육 년이 지난 빚은 모두 없애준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규례도 정하였다. 하나님의 성전 비용으로 쓰도록 우리는 해마다 삼분의 일 세겔씩 바친다. 이것은 늘 차려놓는 빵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곡식제물과 규칙적으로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이나 초하루나 그 밖에 절기 때에 드리는 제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는 속죄물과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는 모든 일에 쓸 것이다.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나 일반 백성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집안별로 주사위를 던져서 해마다 정한 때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뗄 나무를 바칠 순서를 정한다. 그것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주 하나님의 제단에서 불사를 때에 쓸 나무이다. 해마다 우리 밭에서 나는 만물과 온갖 과일나무의 첫 열매를 주님의 성전에 바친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맏아들과 가축의 첫 새끼 곧 처음 난 송아지와 새끼 양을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지고 가서 그 성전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바친다. 또 우리는 들어 바칠 예물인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온갖 과일나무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제사장의 몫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에 넣기로 하고 또 밭에서 나는 소출 가운데서 열의 하나는 레위 사람들의 몫으로 가져오기로 하였다. 농사를 짓는 성읍으로 돌아다니면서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사람은 바로 레위 사람이다. 레위 사람이 열의 하나를 거두어 드릴 때에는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 한 사람이 같이 다니기로 하였다. 레위 사람은 거두어 드린 열의 하나에서 다시 열의 하나를 떼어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 창고의 여러 방에 두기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은 들어 바칠 예물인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그 여러 방에 가져다 놓기로 하였다. 그런 방은 성전 기구를 두기도 하고 당번 제사장들과 성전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쓰기도 하는 곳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구에서 십 장은 칠월 이십사일에 일어난 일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성벽 공사를 마치고 한 주 정도의 시간이 흘렀지요. 각자 가정과 일터와 고향으로 돌아가 바쁜 일상으로 복귀하였던 유다 백성들이 칠월 일일 나팔절을 맞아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 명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에스라를 모셔와 말씀을 읽게 하였고 그 말씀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더욱 말씀에 대한 사모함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렇게 열흘간의 시간이 지나면서 십 일 대속죄일을 지켰고 이어서 십오에서 이십일 일까지 한 주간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십이 일이 되는 날이었죠. 어, 팔 장 십팔 절의 마지막 구절을 보면 백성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드레째 되는 날에는 규례대로 성회를 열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째 날의 이 성회, 이것을 쉐미니 아체렛이라고 하는데요. 쉐미니는 여덟째라는 뜻이고 이 아체렛은 붙잡다, 머물게 하다라는 뜻으로 이날 아 이제 마지막 집회기는 한데 이게 이제 마무리 집회가 아니라 그동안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좋아서 아, 이렇게 돌아가기 너무 아쉽다. 하루만 더 함께 하자라고 그런 의미로 드리는 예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렇게까지 했으면, 자, 일 일에서 지금 며칠입니까? 이십이 일까지 왔어요. 이제 사람들이 집에 좀 돌아가야 되는데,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어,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쉐미니 야차릿이 하루에 안 끝나고 더 길어졌나 봐요. 그래서 사, 거기에서 다시 또 삼 일째가 되는 이십사 일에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또 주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그 받은 깨달음을 생각과 마음으로만 간직하지 않고 주님과 또 자기 자신들과 또 온 세상을 향하여 결단하고 선포하는 그런 의식을 행하였는데, 그것이 바로 구 장과 십 장의 내용입니다. 구 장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아브라함을 통해 이 백성이 선택되어졌으며 모세를 통해 출애굽의 은혜를 주님께서 베푸시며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세웠지요. 그래서 이들이 약속의 땅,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이 주의 뜻을 버리고 죄악을 저지름으로 나라가 망하여 포로로 끌려갔지만 다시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회복시키시고 이 땅에 되돌아오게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긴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장에서 이들은 지난 구 장에서 드렸던 그 고백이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제 어떻게 살기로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서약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들은 아브라함과 또 모세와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으셨었는데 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 그런 언약을 맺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어, 우리가 바로 아브라함이고 우리가 바로 모세입니다 라고 그렇게 어, 말한 것이지요. 일 절에서 이십칠 절 어, 여기에는 이때 이 언약에 서명한 사람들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람 이름이 되게 많아, 많았어요. 저도 아까 읽으면서 굉장히 긴장하면서 집중하면서 어렵잖아요, 이름 읽는 게. 네. 자, 총독 느헤미야를 시작으로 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백성들의 지도자들 이름이 나옵니다. 물론 여기 이름이 적힌 사람들만 언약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십팔에서 이십구 절을 보게 되면은 모든 백성들이 주님께 그 말씀에 복종하겠노라라고 그렇게 하였고, 어길 경우 저주도 감수하겠다 말하면서 했는데, 이 서명을 한 사람들은 이 모든 사람들의 대표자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서명을 한 것이죠.
삼십에서 삼십구 절은 이때 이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그럼 무엇을 할 것이냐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방 백성들과 결혼하지 않겠다. 안식일과 성일에 물건을 사고 팔지 않고 안, 안식년에는 땅을 쉬고 쉬게 하고 또, 어, 빚진 사람들은 그 빚을, 어, 탕감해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전 유지를 위한 비용들 그리고 십일조들 잘 내겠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삶을 책임져 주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내용이에요. 어, 생각해 보면은 이게 어, 어느 것 하나 쉬운 내용들이 없습니다. 사실 이 율법이, 어, 선포되어지고 그리고 정말 오랜 역사 그 긴 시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쉬웠으면은 잘 했겠죠. 그런데, 어, 이스라엘 또 북왕국, 남왕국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이게 참 잘 안 됐어요. 어려우니까 말이죠. 현실적으로, 어, 다양한 또 생각과 가치와 문화를, 신앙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이 하나님 백성만의 신앙과 가치관을 온전하게 지킨다라는 거, 이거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 이방 백성들과 혼인관계를 맺지 않고 또 안식일과 성일에 일을 하지 않는 것, 어, 비즈니스 활동을 하지 않는 것, 안식년에 농사를 짓지 않고 땅을 그냥 내버려 둔다라는 것, 음, 빚을 진 사람들에게 그 빚을 탕감해 준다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이익을 보는 게 아니라 참으로 많은 것을 포기하고 또 손해를 보게 하는 그런 일 아닙니까? 어, 이것을 감수한다라고 하는 거, 어, 그 당대에는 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이제 이후 후손들에게로 내려가면서 대대로 참, 어, 그들의 삶을 불편하게 하고 또 불만을 사게 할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어, 하지만 이렇게 조금만 생각해도 이 모든 일들이 이제 자신들의 발목을 잡는 일이 될 것임이, 것임에 분명함에도 이들은 주님 앞에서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의 이 마지막 구절, 이게 되게, 어, 마음을 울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음, 그들은 지난 수십 년간 이제 포로 귀환 이후로, 어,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어, 좀 더 편하고 또 더 많은 이익을 누리려고, 어, 그런 자신들의 바램을 따라, 어, 일단은 자기들을 돌보는데, 어, 가장 우선순위를 두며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성벽이 무너져 있는데도 레위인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성전이 제 기능을 작동하지 못해도 일단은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죠. 그런데 어, 그 결과는 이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쭉 보면서 느끼고 있지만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여전히 고단하고 자유의 땅에서 어, 살고는 있다지만은 여전히 포로 신세와 다를 바 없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하지만은 정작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대한 그 주의 백성으로서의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것을 이제 느헤미야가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참 수치스럽다. 응, 부끄러운 삶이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이제 성전 이 건물 잘 돌아가게 하겠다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사실 예루살렘 성이 바로 이 땅의 이 세계의 성전이고, 그리고 이 지금 이 백성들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거하시는 진정한 성전, 우리 사람이 바로 주님의 성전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을 아무렇게나 버려두지 않겠다는 거, 나 자신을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주님의 자녀, 주의 백성답게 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간절한 의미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저희가 십 장을 같이 묵상하였는데요. 음, 먼저는 이 백성들이 예배의 은혜 가운데에서 어, 단순히 감동만 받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어, 그런 삶의 결단으로까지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참 저희에게 도전이 되고요. 그리고 어, 이전에 자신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어, 그냥 텍스트에 기록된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이, 오늘 우리가 바로 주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되겠다. 우리가 바로 모세가 되겠다라고 나의 하나님, 그리고 어, 조상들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나와 언약을 어, 갱신하시는 어, 그런 하나님으로서 어, 그 앞에 그렇게 서 있는 이들의 모습들, 어, 뻔히 불편해지고 손해가 보는 그런 어, 것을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어, 주의 백성으로서의 자신의 존재, 그들의 공동체를 온전히 세우겠다라고 하는 이 어, 결론, 어, 결단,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오늘 이 이야기, 아, 성경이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깨닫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모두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그런 어, 각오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이들이 이렇게 오랜 날들 동안 어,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일에 기뻐하였었던 그 시간, 어, 그 시간이 끝나면서 그냥 다시 어, 옛 현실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사, 어, 살아갈 그 삶의 현장을 어, 자신들이 성전이 되어 어, 그렇게 살아가겠노라 결단하는 이 모습 오늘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자리를 늘 사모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시간의 은혜만 누리고 어, 느끼고 돌아가는 저희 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 우리의 삶에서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향기를 드러낼 것인지 고민하며 또 각오하고 주님의 도우심과 힘과 지혜를 구하는 저희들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